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온 김에 먹방이나 찍어야지. <laughs> 안녕들. 자, 저는 지금 촬영장이고요. 어, 지금 요 대사탱이를 외우고 있어요, 지금. 어, 제가 한번 연기를 해볼 텐데, 한번 봐봐, 한번. 어. 자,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느냐? 에? 요새같이, 어? 코로나 시대 때 실내 생활 위주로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어, 요즘에 뭐 손 소독제는 뭐 기본이고, 소독기, 응? 이거 스프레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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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스프레이. 스프레이 종종 막 뿌리고 그러잖여. 그지? 나같이 깔끔한 인간들은 그런다고. 예? <laughs> 대사에 이잉이 있어. 어, 이때. 어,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는데, 이때. 아, 깜짝 놀랐어. 어. 지금 이제 점심의 시간이라서 어, 잠깐 켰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롤큐의 매니저님 계시고, 여기 또, 어, 저희 그 광고 대표님, 어, 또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작품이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게, 와, 나는 지금 이거 하면서 연예인들 어, 진짜 대, 다, 대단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지금. 와, 진짜 카메라 딱 이따시 왕따시만한 카메라가 이제 나를 막 보고 있는데, 그거 앞에서 이제 내가 이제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해야 되는데 안 된다는 거지. 막 사람들 시선도 막 있고 조명도 막 어둡고 막 그래가지고 어, 잘 안 돼가지고 좀 걱정이에요. 지금도 사실 그 뭐냐 촬영하고 있었거든. 근데 워낙 안 돼가지고 딱 마침 점심시간이라 어, 밥 먹고 하자는 그런 얘기가 나와서 어, 지금 어, 밥을 먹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무슨 광고냐고요? 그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거야. 여러분들 그 집에 보면은 막 바퀴벌레 막 돌아다니고, 어? 막 냄새나고 더럽고, 어, 소독도 안 돼 있어가지고 막, 어, 세균들 막 오지게 붙어있고 막 그러잖여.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준비한 제품이 있어요. 크린의 어, 라이프라는 제품인데 여러분들 나중에 어, 보면 알 거야. 어, 그거 있으면은 여러분들 세스코 뭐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한번 샥 정리해주면은 여러분들 선에서 정리가 돼. 아, 이놈의 대사를 외워야 돼.
요새같이 답답하고 요새같이 답답한 코로나 시대 때 저처럼 실내 위주로 생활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손소독제는 기본이고 소독기 이런 그 스프레이 등을 종종 써요. 저처럼 깔끔한 인간들은 그래요. 예? 컷! 아, 샌드백. 아, 대단해. 와이씨! 아, 쩌라고요. 야, 뭐 최민식인 줄 알았어. 이래야 되는데. 그래, 그래야 이게 우리 그 여기 계신 분들이 나로 인해서 퇴근 시간이 빨라진대. 어. 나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버티고 버팅기면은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진대요. 어, 그래서 내가 잘해야 돼. 본업이 모델이신가요? 크... 사실 여기서 내가 구라쳐도 뭐 딱히 뭐 이질감은 없어. 솔직하게 말하면은 저는 그냥 어 좀 놀랄 거야. 청심원 먹고 들어. 어, 나 그냥 스트리머야. 대사 쳐야 대사. 장비 앞에 서서 실루엣의 샌드백에 앉아서 무언가를 보고 있다. 한껏 무게를 채우며. 무엇을 보고 있는 거야 이제? 미? 자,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느냐? 요새 같은 코로나 시대에 나처럼 집구석에 틀어박혀 있는 인간들이 굉장히 많다고. 손소독제는 기본이고 소독기, 이 스프레이는 종종 쓴단 말이지. 나같이 깔끔한 인간들은 그래요. 예? 아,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laughs> 대사가 그러질 않아. 이 대사가 수위가 있어. 어, 대사가 수위가 있어가지고, 이, 그래, 이 비슷한 뭐 그런 대사야. 이잉은 없겠지? 있어. 나 이런 인간이야. 있어. <laughs> 진짜 있어. 아, 내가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이거. 아, 내가 이, 여기서는 되게 잘하거든? 여기서는 되게 잘하는데, 와, 진짜 저기는 분위기가 <clears throat> 말이 안 나와, 말이. 자, 보면은 여기, 여기가 이제 촬영장. 이게 이제 나 찍는 카메라야. 나 찍는 카메라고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어, 완전 개 거만하게 이제 대사 치고 조명 싹 다 있고 카메라 겁내 커요. 지금 요런 데서 이제 찍고 있거든? 대사가 안 나와. 짧아도 모른 척 해야지.
그렇게 안 짧아. 아우, 씨, 왜 이렇게 짧게 나와, 미친. 존나 짧게 나오네. 아니, 씨. 아니, 그리고 굴욕적인 게 정장이 이게 내 그 뭐야 요청한 대로 나오긴 나왔는데 바지가 씨발 존나 길어. 이... 아니, 바지가 바지가 이게 이걸 안 줄였어. 이걸 안 줄였어, 이거를. 그래가지고 지금 접어서 지금 하고 있어요. 바지가 긴 거야. 원래 정, 정장이가 바지가 좀 길게 나와. 장비 앞에 서서 실루엣을 샌드백에서 무언가를 보고 있다. 에? 자, 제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요즘 같은 시대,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여러분들처럼 방구석에 처박혀서 실내 생활 위주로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손소독제나, 손소독제는 기본이고 소독기, 스프레이 등등을 종종 쓴단 말이지. 나 같은 인간들은 그래요. 예? 응. 어, 그래, 뭐 이런 이런 거. 여, 여기까지 일단 하면 돼. 아니, 왜, 왜 힘들어 이거. 그 가뜩이나 힘든데 그, 그 카메라 앞에서 하면 진짜, 어, 카메라 앞에서 하면 진짜 미치겠어. 아, 일단 그 뭐야, 감독님이 요구하시는 게 일단 그 좀 평소 방송하던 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아, 그게 진짜 힘들더라 이게 진짜. 아, 네.
아니면 촬영하실 때 이 방송을 제가 트, 트시는, 트시고 제가 이걸 들고 있을까요?
네.
그럼 좀 <laughs> 자연스러우시려나? 그리고 중간에 이제 뭐 선생님이 직접 의사 표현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인방할 때는 그냥 덜렁이 긁다가 일어나서 안 씻은 몰골로 스파 키면서 미션비 먹튀하는 게 일상인데 대본 외우려니까 뭐가 잘 안돼?
알겠습니다.
찍는 거. 아. 근데 이거 너무 무거워서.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요새같이 어, 답답한 코로나 시대, 요새 같은 코로나 시대, 요즘 같은 시대에 저처럼 실내 생활 위주로 하는, 요즘 같은 시대에 저처럼 실내 생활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스프레이 등등을 종종 쓰죠. 저처럼 깔끔한 사람들은 그래요. <laughs> 네. 자, 레디 액션! 자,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느냐? 요새 같은 코로나 시대에 저처럼 실내 생활 위주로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손소독제는 기본이고 소독기나 스프레이를 종종 써요. 저처럼 깔끔한 사람들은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는 게 너무 힘드네, 이게. 아, 어, 나도 하면서 되게 막 민망해. 시선들이 많아가지고. 어, 어, 이게 편하게 하려고 내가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거든? 어, 아니, 이, 이 카메라는 내가 되게 익숙해. 어, 이 카메라는 겁나게 익숙한데, 와, 저 카메라는 아무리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해도 안 된단 말이에요. 에? 카메라에 채팅이 보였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짜증나, 짜증나가지고 막 짜증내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아, 딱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 다음 대사가 있거든? 근데 그 중에서 소독기들은 그 예열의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또 나 같은 그 스마트한 인간들은 그런 예열의 시간도 굉장히 귀찮아! 지겨워! 아, 구시대적이야. 이게 다음 대사예요. 어, 지금처럼 하면 될 것 같지, 그지? 저 가면 안 돼. 자, 대사 한번 그러면 한번 또 여기서 예행의 연습을 해봅시다. 근데 그 중에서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가. 어. 근데, 근데 그 중에서 소독기들은 예열의 시간이 있어요. 예? 또 나같이 이런 스마트한 인간들은 예열의 시간 따위, 아이 귀찮아, 아 죽여, 아이, 구시대적이야. 예? 음. <clears throat> 네.
그 예열 시간 할 때요.
네. 네.
약간 너무 광신도 같아서, 네, 이렇게 광신도 같은 스타일은 아니고 그 예열이 그게 좀 약간 어 포인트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다른 제품하고, 그러니까 다른 제품 예열이 필요한데 이거는 예열이 필요 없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강조하는 건 좋은데 <laughs> 방금 너무 광신도 같아서, 네, 그거는 좀 일단 가장 저희 저희가 항상 원하는 거는 샌드백님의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
아, 네. 음. 예열의 시간. <laughs> 가장 자연스러워. 어, 저 이런 거 보면 못 참거든요. 이게 뭔가, 어, 이 가운데 의자가 들어갈 만한 단어를 보이면은 저도 이게, 아우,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제가 한번 다시 수정을 해볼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더 연습하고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보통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예열, 예열, 예열. 아, 이거 안 되겠지? <laughs> 근데 그 중에서도 보통 소독기들은 예열. 예열. 어, 다시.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예열 시간이라는 게. 예열 시간이 있어요. 뭘 해도 왜 다 야비해 보이냐. 아, 이거. 아, 이거, 잠깐만. <clears throat> 아, 반대로 진지하게? 알겠어, 잠깐만. <clears throat> 그런데 말입니다. 그 중에 보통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그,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한번 그 <clears throat> 아, 이선균 모드로 한번 해볼까? 이선균 모드? <clears throat> 이선균 모드로 한번. 어, 근데 그 중에서 보통 소독기들은 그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또 나같이 스마트한 사람들은 그런 예열 시간도 상당히 귀찮고 어, 지겹단 말이지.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오피아. 이거 어떻게 할지 좀 탈을 잡아보자. <clears throat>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편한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 피디님 나오라고 그 로니
네. <laughs>
그 로니 제이 로니 제임스 디오님, 어, 그 드백님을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본 게 그 조우하실 때 이렇게 하면서 풀 수 없어!
예. 네.
풀 수 없어! 막 이거거든요.
아우, 아니, 내 대사를 옆에서 하시니까 내가 민망해.
그게 가장 솔직히 제가 <laughs> 인상 깊었거든요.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래도 광고주님인데 이게 지금 체면을 지키셔야 되는데, 이게.
음. 아, 괜찮습니다.
아이.
네.
아유, 예, 예, 예. 아무래도, 아, 너무 좋게 봐주셨구나, 예.
그래서 네, 그래서 그게 가장 인상 깊었으니까요.
네.
그거를 가장 그 컨셉을 가장 어, 네, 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까 전에도 이제 뭐 예열할 때 뭐 예열?
아, 예, 알겠습니다.
필요 없어! <laughs> 이런 식으로 뭐
<laughs> 아! 오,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네.
오, 예열, 어. 그거 참고로 해가지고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네. 네, 네, 연습하시는 거 잘 지켜보겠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몸으로 이렇게 또 보여주셔서 너무.
네, 아, 아, 네.
아, 자, 다시 대사해볼게요. 근데 그 중에서 보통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열 시간. 그런데 말입니다. 예열 시간이 게 있어요. 근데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 어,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들은 그런 예열 시간 따위 필요 없어. <laughs> 자, 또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한테는 예열 시간 따위, 아, 귀찮아. 필요 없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어, 고분고분하게 하다가 이걸로 가자. 오케이, 좋았어. 저 갑니다, 여러분들. 저 갑니다. 또 보통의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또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들은 예열 시간 따위 아우 귀찮아. 필요 없어!
다시 의부터 리허설 레디 시 의.
근데 보통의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또 나같이 그 스마트한 인간들은 예열 시간 따위 어 귀찮아. 필요 없어!
B-roll 슛. 자, 레디 액션.
예? 근데 보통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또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들은 예열 시간 따위 아 귀찮아. 필요 없어!
B-roll ready 액션.
예? 근데 보통의 소독기들은 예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또 나같이 스마트한 인간들은 예열 시간 따위 아 귀찮아. 필요 없어!
컷할게요. 한번 같이 한번 모니터 한번 보실래요? 네, 모니터 한번 같이 보시죠.
아, 일단 위, 위에 잠깐 올라갔다 올게요.
네네네.
아, 잠깐 대기실. 제가 빨리 끝나야 여기 있는 분들도 퇴근을 하세요. 일정이 한 열 시까지 잡혀 있어가지고 집에 도착하면은 와우. 일단 여기서 끄고 이따가 또 킬 수 있으면 킬게요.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안녕.